서강준이 2025 MBC 연기대상에서 생애 첫 대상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서강준은 30일 오후 서울 상암 MBC 신사옥 미디어센터에서 열린 2025 MBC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서강준은 지난 3월 종영한 MBC 금토 드라마 언더커버 하이스쿨에서 고등학교로 위장 잠입한 국정원 요원 정혜성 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서강준은 기쁜 것보다 당황스럽고 놀랍다. 저를 믿고 맡겨준 제작진 감사하다. 며 스태프와 배우들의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서강준은 이 드라마가 군대 다녀와서 처음 찍은 작품이다. 이 현장이 너무 그리웠다. 10년 넘게 연기하면서 항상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하자고 했는데 잊고 지냈던 것 같다. 고 이 작품의 의미를 이야기했습니다. 언제든 내가 대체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고 속내를 털어놓은 서강준은 몇 살까지 이 직업을 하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끝내는 날까지 대체되고 싶지 않다. 더 간절하게 연구하고 생각하겠다. 고 연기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